면역이 제멋대로 움직일 때 내 혈관이 공격받습니다. 이게 바로 자반증입니다. 자반증은 외부 감염이 아니라 면역이 과하게 반응하면서 혈관을 손상시키는 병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피부만 보고 지나치는데 면역 흐름이 깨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뉘는데, 첫째, 면역 저하형입니다. 자주 피곤하고 쉽게 붓거나 상처 회복이 느려집니다. 이럴 땐 휴식이 우선입니다. 수면과 단백질 섭취가 필수예요. 둘째, 면역 과민형입니다. 피부에 자주 반점이 생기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잦아집니다. 몸이 쓸데없이 싸우는 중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럴 땐 몸을 진정시켜야 하는데 카페인이나 과도한 운동, 스트레스 자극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면역 혼란형입니다. 좋을 땐 멀쩡하다가도 스트레스나 피로 후에 자반이 다시 생깁니다. 이건 면역의 방향이 꼬인 상태인데 이때 가장 필요한 건 몸의 패턴을 바로 잡는 것입니다. 꾸준한 식사와 일정한 수면과 활동으로 말이죠. 결국 면역의 균형은 강하게 만드는 것보다 제대로 작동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에 생긴 자반은 몸속 면역이 보내는 조용한 경고입니다. 겉만 보지 말고 내 몸의 리듬부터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요?